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먹방 유튜브 유진구십칠이고요. 여러분 이거 잘 보이시나요? 이거 토스트고요. 제가 직접 만들었거든요. 때마침 저희 집에 토스트기가 있어가지고 여기 식빵도 있고요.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스 치즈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토마토 케첩, 그 다음에 계란에다가 이렇게 양배추를 썰어가지고 이게 구워놨거든요. 제가 엄청 꽝손인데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. 이건 우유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먹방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햄인데 약간 베이컨 같이 생겨가지고요. 잘 보이시나요, 여러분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음. 여러분, 이 토스트 안에 햄이 있고, 이렇게 계란 후라이 양배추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슬라이스, 슬라이스 치즈가 곁들여 있다 보니까 맛있거든요. 원래 이게 두 개였었는데 제가 <clears throat> 한 개를 사분의 일씩 커팅해가지고요. 이것도 잘 보이시죠?
아, 그리고 제가 만든 거지만 너무 맛있고요. <laughs> 저 같은 깡순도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언제 쉬는 날에 식빵이랑 그 다음에 슬라이스 치즈, 계란, 그 다음에 또 뭐였지 있었는데, 아, 양배추, 그 다음에 햄 또는 베이컨 같은 거 사셔가지고, 아, 케첩 있으면 또 좋습니다. 우유 사시면요, 근데 간편하게 좀 심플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거든요. 언제 한번 토스트 한번 드셔보세요. 요즘 봄날이기 때문에 아직 날씨가 조금 쌀쌀하긴 하지만 그래도 먹어볼만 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음. 이거는 아기들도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아, 맞다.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토스트도 요즘 한 삼천 원 또는 삼천오백 원인가 비싸던데, 저는 그래도 저처럼 요리 잘 못하시더라도 요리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마인지 만들어서 드셔볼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. 언제 한번 꼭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
여러분, 이제 남은 거 마저 먹고 마셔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오늘 먹방은 여기서 끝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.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인 유진 구십칠에 대해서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유진 구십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